자, 두 번째 강의. 약분과 통분. 자, 약분과 통분 4등급 영상에서는요. 첫 번째 분수의 크기 비교하는 것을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조금 숫자가 큰 약분, 숫자가 큰 거, 큰 분수에 대한 약분, 숫자가 큰 분수에 대한 통분을 해보고 이 단원을 마무리할 거예요. 먼저 분수의 크기 비교를 해볼까요, 여러분? 자, 21분의 18, 20분의 17부터 보고 갑시다. 21분의 18 한번 보세요, 여러분. 저거 기약분수 형태인가요? 아니죠. 둘 다 3의 배수라서 약분할 수 있어요. 자, 3으로 먼저 약분하고 분수 크기를 비교해서 하는 게 훨씬 간단하게 계산이 될 거예요. 3으로 약분하면 7, 3으로 약분하면 6. 7분의 6과 20분의 17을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분수의 크기 비교할 때 뭐부터 했죠? 자, 분수의 분모 최소 공배수를 먼저 찾아주자. 7과 20. 공약수가 없죠. 그럴 때는 두 개를 바로 곱해서 140이 그럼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 자, 7분의 6 140으로 고쳐보자. 분모 140으로 고치면 분모에 20 곱해줬으니까 분자도 마찬가지로 20을 곱해주면 120이 되겠고, 예, 분모 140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7을 곱했으니까 위에 분자도 7을 곱해주자. 자, 119네요. 1 차이로 얘가 더 크네요, 여러분. 자, 1과 14분의 5, 1과 20분의 9 대분수 크기 비교네요. 여러분 웬만하면 대분수 크기 비교는 자연수 값이 똑같겠죠? 그래서 사실 요거를 지워놓고 진분수끼리 크기 비교나 똑같아요. 14분의 5, 20분의 9. 얘도 똑같이 최소 공배수가 140이네. 먼저 구해볼까? 14와 20. 자, 짝수니까 2로 해봅시다. 그럼 얘는 7이고 얘는 10이네. 다 곱해봐봐. 140 나오죠? 응. 140으로 고쳐보자. 얘는 그냥 바로 공만 붙였으니까 50이 되겠네요. 그쵸? 얘는 140분의 7을 곱했으니까 7, 9, 63. 이번에는 오른쪽이 더 크네요. 쉽죠, 여러분? 최소 공배수만 잘 구해주면 돼요. 그리고 곱하기만 잘하면 돼. 괜히 이제 막 딱 한눈에 바라보고 이거 140이야 이래놓고 여기다가 갑자기 7을 곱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분자 분모에는 항상 통분해 주실 때 같은 수를 곱해주셔야 돼요. 자, 8분의 5와 5분의 3, 9분의 4. 이번에는 세 개의 분수의 크기 비교를 해볼 거예요. 세 분수의 크기 비교 배워보았나요? 이제부터 배우면 되죠. 자, 세 개는요, 두 개로 묶어서 하면 돼. 봐봐, 만약에 이거 두 개 비교했는데 얘가 더 커. 그러면 이거 두 개 비교해서 둘 중에 누가 더 큰지 가린다면 한 번 더 계산을 해야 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 봐봐. A, B, C라고 해보자, 이 분수를. 그러면 내가 분수 크기 비교했을 때 A가 B보다 컸어. 근데 B랑 C를 비교해보니까 B가 C보다 컸어. 그럼 우리는 A가 제일 크고 그다음 B, 그 다음에 C가 큰 거를 알 수 있는데, 만약에 C가 더 크게 나왔어. 그러면 A랑 C 크기 비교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총 3번의 계산을 해야 하는데 일단 해봅시다. 3번의 계산을 해야 돼, 우리는. 자, 8분의 5랑 5분의 3부터 해보자. 이거 공약수 없으니까 5를 곱해주면 되겠죠? 자, 40분의 25. 얘는 8을 곱해보자. 40분의 24. 어? 1 차이로 얘가 더 크네? 그러면 우리 이거 두 개 한번 해볼까? 5분의 3이랑 9분의 4. 5분의 3이랑 9분의 4. 얘도 똑같이 공약수가 없으니까 서로의 수를 곱해주자. 얘는 9를 곱해주고 얘는 5를 곱해주면 되겠죠? 자, 45분의 27이 되고, 아, 다행이네. 얘는 계산 두 번만 해봐도 되겠네. 45분의 20이 나오잖아. 그럼 차례대로 8분의 5가 제일 크고, 그 다음 5분의 4, 그 다음 9분의 4가 되겠네요, 여러분. 약분과 통분 단원 마찬가지로 계산 실수만 안 해주시면 충분히 분수 크기 비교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약분 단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분하는 과정, 통분하는 과정 같이 묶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